여행을 계속 할 수 있어. 가자.
시작하면 되는 부분인가?
가는 부분이죠.
너 말, 말이 좀 끊기는 것 같아. 프랑스라서 그런가?
<laughs> 아니야.
인터넷, 인터넷 상태가 더 매우 안 좋아진 것 같거든?
어, 어, 인터넷
<laughs> 몹이 갑자기 튀어나왔어. 내가 방에 들어온 다음에. 잠깐 건물 지어야 돼.
내가 지을게.
No! <laughs> No!
지어져 버렸다.
가자. 어, 끝이야 이게.
신나는걸?
어, 디아 다 받았다.
뭘 받아?
아, 이런, 이런 소리를 하면 안 되나? <laughs>
야.
불법 복지에 대한 안 좋은 시선이. <laughs>
밑으로 가자. 뭔가 캐릭터 걷는 게 참,
그렇게. 나 레벨업 하지 말고 식량을 모아놨다가 좀 이따 구경하는 애 나오면 사야겠어.
어, 어. 형, 체력이,
이 캐릭터 무쓸모야. <laughs> 빨리 식량 지어.
어, 형 정말 몸이, 딜과 몸이 <laughs> 매우 안타까워. 왼쪽으로 갈까?
무슨 소리야. 나 보면 의외로 튼튼한 편이야. 너 체력 몇인데?
고기 덩어리? 나 체력이 육백오십오?
씨발!
나 육백이십육인데 디펜스가 이십이야.
이걸 어디다 쓰지?
어, 어, 나 이십인데, 형?
씨발, 존나 병신이네. <laughs>
이거 뭐야, 이거?
이런 내가 잉- 잉여 캐릭을 하고 있을 줄이야. 어, 이거 그거다.
어, 몬스터.
여기, 여기 내가 있어야 돼. 너 혼자 가. <laughs> 여기 내가 있어야지 여기서 몬스터가 안 나와.
뭐라고? 이씨. 아니, 그게 아니라 거기에 있으면 몬스터가 뭐- 눈치를 못 채는 거 아니야?
그래?
어,
Not noticed by monster. 아, 그렇네.
음.
가자. <laughs> 여기 불을 켜놓고 여기도 켜고.
아, 뭔가, auto shard?
뭐 있냐? 어, 헐.
Food regenerator.
Industry generator 레벨 이가 있어.
그러니까, 그러게 꼭 사고 싶은데, 안 돼.
사고 싶다. <laughs> 안 돼. 가자. 왼쪽이냐 오른쪽이냐.
오른쪽으로 가자. 아, 어, 어, 형이 원하는 거야.
좋지 않은 선택지군. 어?
빨리 사.
어? 살 수 있어.
빨리 사.
샀어. 이 새끼 존나 까리하게 생겼어.
나이스.
그리고 존나 빨라.
그러게. 형 처음 보는 애야?
나 얘, 얘로 했, 했던 적이 있던 것 같아. 얘로.
어, 그래? 근데, 형,
그리고 얘도 버프 캐릭이야. 이런 씨발.
근데 제, 제 몇, 몇 레벨까지 성공적으로 내려가게 해야지 우리 게 되지?
삼 층.
아, 나, 어우, 왜 이렇게 많아?
여기다가 애들이 안 때려지거든.
나 애들이 녹아. 그러게 형 아무것도 못하냐?
야, 이 새끼 은근히 센데 얘. 쟤 창 쓰는 애 공속 공속 봐.
그래.
존나 세. <laughs>
<gasps>
뭐야, 여기 있었는데 어디 갔지? 어, Bumseok아 너 죽어가.
어, 알아. <laughs> 빨리 죽여줘.
<laughs>
형, 형, 죽는다, 형.
No!
죽는다.
아니야, 이 정도는 괜찮아. 나의 캐릭터는 강인하다고. <laughs>
약해 빠진 게 아니라, 뭘 지을까.
잠깐만, 뭘 하나 지을, 지으는 게 좋을 것 같은데 진짜.
그러게.
일단 사이언스를 내가 지을게, 저 위에다가.
그래. 지, 아, 짓고 있구나.
아, 씨발.
가자.
그리고 하나는 아낄까 그냥?
하나는 아끼자. 아니, 아, 위, 위로 가자, 위로.
그래, 위로 갈까 오른쪽으로 갈까?
Chicken fire.
어?
뭐야, 상인이야?
상인이다. 디피에스가 사십오네.
사십.
이렇게 <laughs> 내 셰프 디피에스가 이십칠이야. <laughs> 존나 약해.
어, 가디언 유니폼.
피맥 존나 끌린다.
피백?
First aid kit.
음.
일단 이거는 방을 다 둘러본 다음에 사도록 하자.
어, 이거, 어, Knowledge is good이라는 걸 언락한다는데?
뭐?
그 세 번째 아이템이 무슨 뭔가를 언락해.
그렇네.
지식은 좋아요. 이게 passive skill이네.
뭐가 생기는 건데? 어, 그렇네.
어, passive skill이네.
Knowledge is good. 근데 무슨, 무슨 옵션인지는 모르겠어.
어, 그러니까.
<laughs> First aid kit도 열려.
갑시다. 어, 어, 그러네.
플라시보. 플라시보 그거 아니냐, 씨발?
어, <laughs>
밀가루, 밀가루 약 줘갖고 약, 약, 약이라고 속이는 그 <laughs> 사기꾼지?
어, 장난해?
일단 위로 가자.
위로 갈까?
그 방이 아직 많아. 그러다가 이거 왼쪽으로 이어지니까 왼쪽으로 가지 말자.
이거 지을까, 우리 하나?
아니야, 여기다 주면 존나 박살날 거야. 여기 위치가 좋지 않아.
오른쪽으로 가자. 야, 이거 애들이 왜 이렇게 갑자기 많아졌어? 쟤 어디 가냐? 그냥 지나가는데?
저거 그거야. 타워, 타워만 직접 타격하는 애.
형, 이거 이쪽으로 와야 돼. 내가 녹아요.
나 얘들한테 데미지가 안 들어가.
달샤베처럼. 달샤베처럼 녹아요.
잠깐만, 나 저 크리스탈, 크리스탈로 뛰어가야 된다.
어, 야, 왜 이렇게 빠르냐, 쟤?
No!
Oh my god, oh my Jesus Christ.
No! 존나 빨리 따라.
어, 근데 형 캐릭터 엄청 빠른데 엄청 약해. 아, 아니, 아니.
그러게.
<laughs>
야! 타워 다 나간다, 개새끼야. 두 마리야! No!
아,
여기를 키고 우리가 막아야 될 곳이 아주 많아졌어. 어떡하지? <laughs>
어쩔까. 어찌해야 하는 걸까.
일단 여기서
아, 맞.
왼쪽을 뚫고
뭐 있어. 내가 그 불을 못 켜는 이유가 그거였어. 내 마우스는 힐 클릭이 안 돼. 아니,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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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 그런 건지 모르겠는데.
존나 싫어. 아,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? 타워를 지어야 되나? 사이언스 아깝다.
사이언스 아까워하다가 게임이 끝나는 수가 있어요. <laughs>
네, 여기다 지어놔야겠다. 야,
이런 이 대일 뭐야 메롱다. 씨발.
세 개 지어야 될까? 아니야, 두 개만 짓자.
그래.
돈이 너무 가지출이야. <laughs> 그러면 왼쪽을 뚫도록 하자.
갑시다.
어.
이런 씨발.
Mysterious room. 하나 불안하게 볼 수 있어.
음, 음.
혹시 몹이 안 나온 건가?
갑시다. 평화롭소, 아직. 오른쪽으로 가볼까?
저 끝, 끝에 방부터 일단 어떻게 해치워야 되지 않을까?
그럴까? 어, 랄랄라.
Open the door. 야, 근데 진짜 장난인데? <laughs> 물러설 곳이 없는 곳이야. 여기서 뭐가 나오면. 잠깐 밑에!
어, 뛰어.
뒤에! 우리 뒤에! 잠깐 저 새끼! 또 간다, 또 간다.
아, 미치겠다, 진짜.
야! 밑, 그 본진으로 뛰어, 본진으로 뛰어! No!
형, 끝난 거 같은데? 끝났어.
안 돼.
끝났어.
됐어, 씨발.
야, 진짜 이거 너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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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.
끝나진 않았는데.
그러게. 우리 파워 엄청 많이 읽었다. 아,
이렇게 돼서 빨리 탈출구를 찾는 수밖에 없다.
빨리 탈출해.
한 명이, 한 명만 보내고 나머지 캐릭터를 다 여기 터렛에다가 처박히게 해야 되겠어.
어. 터렛 하나 더 지어야겠어, 그리고.
그래, 니가
으아!
뭔 소리야, 이건. <laughs>
수동에 가서 뒤지는 중.
여기가 이제 탈출구일 것 같아. 정답.
올. 빨리 그걸 들게.
아니야, 아직 한 방이 남았다고. 방 하나를 열자마자 수정을 주고 간다.
지옥의 문을
<laughs>
여시오.
잠깐 한 번 더 열어야 돼. No!
미친.
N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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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.
안 돼. 형, 형, 수정이. 아, 제발.
Don't do that.
야, 왜 이렇게, 왜 이렇게 단단해, 저거.
형, 체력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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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체력.
야, 이 정도는 안 해도 돼. 가자. 잠깐만. 의사가 들게 하면 안 돼. 의사가 아니지. 셰프지.
어, 나 쟤 왜 이렇게,
어, 왜, 왜 셰프는 들어가냐?
왜, 왜 저렇게 죽음을 향해 달려가는 것 같지?
<laughs> 그러니까. 왜 무빙을 찍었더니 졸라 혼자 존나 뛰어가.
내가 몸빵을 같이.
No! 야, 이 새끼 뒤질 것 같아. 수정 들어가는 애.
어, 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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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 버텼어, 버텼어. 뭐야, 왜 안 돼?
됐다.
됐어?
어.
Fuck you, Razor, 씨발.
히어로스 레디 했는데 안 가지는데?
뭐? 난 지금 넘어왔는데 다음 층으로?
안, 어, 나, 나도 넘어갔다. 어. <laughs> 버퍼링.
깜짝 놀랐네.
아, 이어폰을 껴볼,
Wait for other players.
이어폰을 껴볼까?
로딩이 나 Bumseok아.
어.
난 계속 널 기다리고 있어.
나를 얼마나 더,
아, 콜옵 시리즈 요즘 핑빨을 너무 심하게 받는다. 진짜 너무 심한다. 아,
아이씨, <laughs> 이거 언, 언제, 언제 되니? 백 퍼센트인데, 분명.
Bumseok이의 마이크 증폭이 없어졌다.
아, 마이크 좀 사라졌어.
그리고 소리가 매우 매우 작아졌어.
그래. 그럼 올리면 되지.
안 들려, Bumseok아.
여보세요?
어, 조금 들린다.
조금.
아, 퍽.
왜, 왜, 왜 이럴까?
그럼 우리 방을 다시 파야 되는 거야?
어,
씨발.
항상 그래왔잖아.
<laughs>